5월 5일 재미로 알아보는 띠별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니 현실에 소홀해지는 것을 어찌할 수가 없겠구나. 이를 버리지 않는 게 좋겠다. 의를 밝히고자 한다면 먼저 독서를 해야 유리하겠다. 오늘은 독서하기에 좋은 날이다. 가장은 자식들과의 대화에서 권위의식을 내려놓는 게 좋다. 호랑이띠. 외출할 일이 생기면 오전 중에 다녀오는 게 유리하다. 산모는 출산이 예상된다. 학습 중인 사람은 다른 유혹에 빠지지 말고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라. 새로운 일을 하게 될 기회가 오겠지만 아직은 때가 이르니 기다리는 마음으로 양보하라. 바둑 한 수로 미래를 담보할 수는 없다. 토끼띠. 유달리 풍족한 재물운이 사방에서 왕성하게 솟고 있으니 하는 일마다 이익이 많겠다. 재운이 있어 재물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소한 이익에 집착하면 잃는 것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다. 특히 사람과 사람 사이가 멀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한다. 조만간 그 의미를 알게 될 것이다. 용띠. 만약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길하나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당신을 쉽게 지치게 한다. 허영심이나 자존심 때문에 허세를 부리면 될 일도 안 된다. 항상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더라도 얼마든지 존중받을 수 있음을 명심함이 옳다. 뱀띠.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기존에 있던 대인관계를 잃을 수 있다. 한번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 언행일치를 드러내라. 인생에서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 일이다. 절친한 친구의 장점만 눈에 보이니 부러운 일이다. 그렇다고 편승하는 것은 인이 아니다. 말띠. 재산 증식의 기회가 있다. 매매나 계약에 있어서 약간의 이익만 있으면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자기가 생각한 이상으로 훗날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경쟁자와 화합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하루의 손익에는 마이너스일 수는 있어도 1년의 손익에서는 이익이 된다. 양띠. 단기적인 매매 이익이나 금전적 이익이 생길 수 있다. 자금은 가급적 지출하지 말고 저축하여 나중에 있을 지출을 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 성인의 생각은 멀리 있으나 우자의 생각은 코앞에 있다. 작게 이기지 말고 크게 이기는 게 유익하다. 원숭이띠. 지금은 당신 스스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지혜가 현명함이 필요하다. 괜한 자존심으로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현재의 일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수도 있는 것이다. 훗날 상대방이 당신의 관대함에 머리를 숙일 것이다. 결정은 신중하고 빨리 하는 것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닭띠. 되도록 원행은 삼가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뿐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의 귀인을 맞이할 확률이 높다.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힘드니 고생스럽더라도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버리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깔끔히 마무리하라. 인내를 가지고 자기개발에 힘을 쓸 시기이다. 개띠. 되도록 원행은 삼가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뿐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의 귀인을 맞이할 확률이 높다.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힘드니 고생스럽더라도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버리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깔끔히 마무리하라. 돼지띠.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일들의 성과가 눈앞에까지 왔다. 중요한 시기이다. 힘들었기에 이쯤에서 멈춰야 할 것인지 인내를 가지고 좀 더 공들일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 어느 것도 괜찮다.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은 처음에 계획했던 마음이다. 5월 5일 재미로 알아보는 오늘의 띠별 운세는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